안녕하세요. 골다방티비입니다. 오늘은 수원 서포터즈 한 분을 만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구 년차 수원팬 신영록입니다.
어, 혹시 몇 시간 전에 경기장 주로 가세요?
보통 두세 시간 전에 가는데요. 어, 이제 시간이 좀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혹시 K리그 언제부터 보셨어요?
네, 저는 이천십 년에 처음 보기 시작을 했고요. 이천십일 년부터 연간 회원권을 사서, 어, 주기적으로 보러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좀 수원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어, 그래도 계속해서 즐겁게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예, 수원을 응원해야겠다 생각하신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지금 수원에 살고 있고, 그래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경기장이 수원 월드컵 경기장이라서 일단 수원을, 수원 경기를 보러 다니기가 가장 쉽고, 또 계속해서 찾다 보니 생각보다 재미가 있어서 자동적으로 수원의 팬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아까 좀 전에 수원이 되게 힘든 시기에 팬이 되셨다고 했잖아요.
네.
아, 이제 수원 응원 더 못해먹겠다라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가끔 있긴 한데요. 그래도 계속해서 수원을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래도 또 응원하게 되고, 그래서 딱히 그 암흑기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좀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홈이랑 원정이랑 대부분 경기를 다 보러 다니시나요?
네, 어, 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보러 가고요. 원정 경기의 경우 여건이 된다면 거의 무조건 참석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매주 경기장을 찾으시는데 어, 경기장을 찾는 그 본인만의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축구 경기의 꽃은 골인데요. 제가 처음에 경기장을 찾았을 때는 이석으로 입장을 했는데, N석에서 경기 중에 골이 나게 되면 엄청나게, 어, 그 장면이 생생해요. 그래서 그 골 장면을 보면 저도 모르게 희열을 느껴서 계속해서 그 골 장면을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경기장 다 와가는데 매번 경기장 오실 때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어, 저는 경기장에 올 때는 항상 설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 지금 팀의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오늘 선수들이 보여줄 플레이에 기대를 하고 오는 편이고요. 어, 솔직히 실망은 응원을 다 하고 나서 경기 결과를 보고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오는 길은 설레는 마음으로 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경기 이기겠죠?
어, 오늘 경기도 이기길 바라는 마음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왔네요.
그럼 이따 경기장 같이 들어가서 또 열심히 응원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뭐 꺼내시는 거예요?
어, 지금 걸개, 저희 소모임 걸개 꺼냈습니다.
아, 매번 이렇게 오셔갖고 거시는 거예요?
네, 저희 소모임이 응원하고 있다는 걸 표시해주기 위해서
아.
걸개를 항상 걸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걸개를 걸고 계셨는데 이게 뭐 소모임 결, 걸개인가요?
네. 네, 저희 소모임에서 만든 걸개입니다. 저희 소모임 내에서 그 공모를 통해서 문구를 정했고요. 너희들의 발걸음 전설이 된다 라는 예, 문구를 이제 걸개에 새겨 놓았는데, 저희 소모임 이름이 수원의 전설이라서 그 전설이라는 단어와 어우러지게 이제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만든 걸개입니다.
어, <laughs> 소모임은 한 몇 분 정도?
네, 저희 소모임은 성인이 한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되고요.
어, 많으시네요.
생각보다 많은데, 어, 보통 경기하게 되면 뭐 멀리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결혼하셔서 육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 열 명 정도? 하, 많으면 열 명 정도 이제 참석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지금 수원 삼성 블루윙즈 선수들 중에서는 어떤 선수를 제일 좋아하세요?
네. 저는 염기훈 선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마킹도 지금 보시면 염기훈 선수로 마킹하셨는데 올해 유니폼 사셨, 원정도 사셨죠?
네. 네, 원정도 샀습니다.
원정 마킹은?
원정 마킹은 부주장 최성근 선수로 했습니다.
최성원. 그 매년 이렇게 홈, 원정 이렇게 다 사시는 거예요?
네, 보통 홈 원정 한 장씩 구매를 하고요. 특별 유니폼이 나오는 경우 이제 한 장씩 더 사는 편입니다.
지갑에 돈이 많이. <laughs>
지갑에 돈이 없어도 사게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홈, 원정 다 사시면 마킹은 똑같이 주장, 부주장 이렇게 가시는 건가요?
예, 어, 십일 년부터 일단 홈 유니폼은 염기훈 선수로 거의 되어 있고요.
그래서 계속 주장이셨으니까.
네, 거의 주장을 하셨으니까 원정 유니폼 같은 경우는 누구를 할까 하다가 그래도 부주장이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부주장 선수인, 어, 올해는 최성근 선수, 예, 어, 지난 시즌과 올해는 최성근 선수로 맡기로 했습니다.
예, 예. 최성근 선수. 오늘 주장, 부주장 염기훈 선수, 최성근 선수 한 골씩 넣어서 이 대 영으로 이길 수 있게 기대.
아, 어, 엄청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 상황은 좋지 못하지만 항상 저희 수원 팬들은 수부심이라는 걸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 신영록 님이 갖고 계시는 또 생각하시는 수원 팬의 자부심은 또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저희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K리그에서 제일 가는 서포터즈가 수원의 자존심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 성적은 좋지 못해도 뭐 어디라도 따라가서 그들의 뒤를 받쳐주고 있는 프렌테 트리콜로의 응원이 가장 큰 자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우, 든든합니다. 네.
네.
그 오늘 지난 경기의 여파로 <laughs> 관중분들이 많이 안 오실 것 같아요.
네.
응원전에 있어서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의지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어, 오늘 지난 경기 결과 때문에 좀 실망스러운 분들이 많아서 경기장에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빈 좌석이 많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일단 선수들을 믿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심히 응원해서 제 응원이 이제 선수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오늘 열 서포팅 부탁드립니다.
네, 열섭해서 집에 가는 길에 좀 목이, 아,
목 쉬어 계셔야 돼요. 마지막 엔딩 하실 때는.
변조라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열 서포팅 한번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전반전 어떻게 보셨어요?
아, 김민우 선수가 골을 넣긴 했는데 그래도 공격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기회는 있는데 골은 덜 들어간 느낌이라서
는 아니다.
조금 전진 패스를 해줄 선수가 한 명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반전 기대해 보시죠.
네, 어, 누가 교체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한 골 더 넣을 수 있도록 아까 이 대 영 얘기하신 것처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누가 들어, 누가 들어왔으면
일단 염기훈 선수가 들어와서 김민우 선수와 한번 호흡을 맞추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랜만에 그 왼발 라인 한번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참 이기고 나서 정리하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요. 좋네요. 착잡하네요.
<laughs>
아.
네, 오늘 경기에 대해서 좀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오늘 결과는 좀 아쉬웠는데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반에는 전진 패스가 좀 부족해서 공격적인 모습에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후반에 교체를 통해서 조금 전진 패스를 늘려가면서 득점 기회를 좀 가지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추가 득점에 실패해서 비기게 된 것 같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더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닐까, 이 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김민우 선수가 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복귀를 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김민우 선수는 좋았다고 봅니다. 일단 활동량 자체가 많아서 볼 자체를 많이 가지고 적재적소에 좀 패스를 해주면서 침투하는, 공간으로 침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요. 아직까지 상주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개인적으로는 기대했던 염기훈 선수와의 케미가 안 좋았던 걸로 판단이 되거든요. 염기훈 선수와 패스를 제가 보기엔 김민우 선수가 주는 볼을 염기훈 선수가 조금 잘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맞춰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스플릿 라운드 전에 어려운 경기만 남았습니다.
네.
전망을 좀 해보신다면.
일단 세 경기가 남았는데요. 어, 그 세 경기가 일, 이, 삼 위와의 경기라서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세 경기에서 힘내서 좀 승점을 가지고 온다면 상위 스플릿 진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만약에 지게 돼서 하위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번 시즌은 좀 믿고 응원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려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있는 수원 팬들, 팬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네, 사실 이번 시즌 리빌딩으로 인해서 꾸준한 성적을 내기는 좀 어려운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선수 구성도 그렇고 전술적으로도 그렇고 아직 완성도가 높은 그런 팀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믿고 이번 시즌은 지켜봤으면 싶고요. 만약에 지금 하시는 이제 비난 같은 것들은 다음 시즌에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저는 일단 선수단과 뭐 코칭 스태프 믿고 어, 응원을 할 예정이고요. 다른 수원 팬들도 좀 그렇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선수들도 그러면 더 마음 편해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리고 뭐 앞으로도 많은 경기 남아있으니까 스플릿 이후에도 있고 에프에이컵 경기도 우리는 남아있는데 그런 경기에 뭐 팬들 아니라 일반 관중들도 많이 오셔서 경기장 채워주시면 선수들이 더 힘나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조금 더 저도 K리그 경기를 홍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금방 가.
내게 할 말이 많아. 내게 할 말이 많아.